구몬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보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인수분해 마지막 시간입니다. 인수분해 다섯 번째 시간인데요. 자, 이 시간까지 하면요. 웬만한 중학교 3학년 때 나왔던 인수분해부터 시작해서요. 고등과정에서 나오는 인수분해까지 어느 정도 인수분해들은 다 검토하는 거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요. 짝수 차수로만 이루어져 있는 복이차식의 인수분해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복2차식이라는 거는요. 보통 짝수 차수로 이루어져 있는 그리고 항이 3개인 경우에 인수분해를 얘기합니다. 자, 복2차식 같은 경우에는요. 복2차식 특징은 짝수 차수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4제곱, 제곱, 상수항 이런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경우에 항이 3개로 나와 있다면요. 우리는 어떤 것을 활용해서 인수분해를 할 거냐면요. 제곱 빼기 제곱의 형태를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할 겁니다. 이걸 활용할 거예요. 제곱 빼기 제곱 형태를 만들어서 합과 차의 곱의 형태로 인수분해를 하자. 자, 이것을 활용하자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예를 들어 살펴보면요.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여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은 항이 3개 있는 복 2차식의 인수분해가 되겠습니다. 짝수 차수로만 이루어져 있죠. 근데 제곱 빼기 제곱의 형태로 만들려면요. 항이 한 4개 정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항 3개로 완전 제곱식을 하나 만들고요. 또 하나로 누군가의 제곱의 형태를 만들어야 합니다. 자, 근데 그런 게 잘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그걸 만들어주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만들 거냐면요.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면 돼요. x 4제곱하고 여기에 플러스 2를 보면서요. 아, 완전 제곱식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완전 제곱식을 만드는 데 필요한 거는요. 예를 들면 마이너스 2x제곱이 필요하겠다. 이렇게 하면 완전 제곱식이 만들어지겠죠. 그쵸? 자, 그러면 마이너스 11x제곱을요. 바로 일단 마이너스 2x제곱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9x제곱으로 이렇게 두 개로 분리해 보는 겁니다. 식은 변하지 않았어요. 마이너스 2x제곱하고 마이너스 9x제곱하고 합하면 마이너스 11x제곱이 되거든요. 그죠? 자, 이렇게 만들어 놨으면 앞에 항 3개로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 봅니다. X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다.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자, 뒤에는요. 9x제곱은요. 3x를 제곱한 것과 같습니다. 자, 바로 이렇게 제곱 빼기 제곱의 형태를 만들었으면 합과 차의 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더라. 그래서 보면요. X제곱 플러스 1과 x제곱 마이너스 1이었죠. x제곱 마이너스 1과 그 다음에 3x의 합 이렇게요. 또 x제곱 마이너스 1과 3x의 차, 그렇죠. 마이너스 3x 해서 이렇게 인수분해를 완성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됐죠? 자, 간혹 가다가 학생들이 여기서 혼란스러울 수 있는 건 뭐냐면요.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라. 일단 없으면 가운데 항을 어떻게 해서든 내가 분해해서라도 만들어라 라고 얘기하면은 간혹 가다가 선생님 여기가 플러스 2x제곱으로 만들 수도 있지 않나요? 라고 질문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네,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도 완전 제곱식은 사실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마이너스 11x제곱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여기다가 그럼 마이너스 13x제곱이 되어야 된단 말이죠. 그쵸? 자, 그러고 나면 앞의 식은 완전 제곱식이 되긴 하지만 뒤에 식이 누군가의 제곱이라고 써지진 않는다라는 거예요. 유리수 범위 안에서. 그쵸? 그래서 이런 경우는 곤란하다. 만약에 이렇게 봤는데 뒤에가 누군가의 제곱의 형태가 되지 않는다면 그러면 합의 제곱이 안 된다면 차의 제곱으로 만들어 볼까라는 고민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시행착오는 한 번쯤 겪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라는 거 강조해 주시고요. 이 두 가지 형태 잘 살펴볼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자, x네제곱 마이너스 7x제곱 플러스 1입니다. 짝수 차수로만 이루어져 있지요. 자, 게다가 항이 3개입니다. 그러면 항을 하나 가지고 둘로 쪼개서 항을 4개짜리를 만들어서 제곱 빼기 제곱의 형태를 만들겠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먼저 x4제곱 하고 플러스 1이 있잖아요. 완전 제곱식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2x제곱이 필요합니다. 그쵸? 자, 그러면 차의 제곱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즉, 마이너스 7x제곱을 내가 마이너스 2x제곱하고 마이너스 5x제곱으로 이렇게 쪼개겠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문제는요. 앞에 항 3개는 차의 제곱으로 만들어지지만 뒤에 항 하나는요. 누군가의 제곱으로 나타낼 수가 없더라. 그죠? 자, 그래서 차의 제곱으로 만들면 안 되겠구나. 그러면 합의 제곱으로 만들면 이건 가능할까요? 합의 제곱으로 만들려면 여기가 플러스 2x의 제곱이 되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7x제곱을요. 2x제곱하고 마이너스 9x제곱으로 이렇게 쪼개보면 마이너스 7x제곱이 된단 말이죠. 그쵸? 자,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9x제곱을 하자. 게다가 9x제곱은요. 누군가의 제곱의 형태로 나타낼 수도 게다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앞에 항 3개는요. x제곱 플러스 1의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뒤에 항 하나는요. 3x를 제곱한 겁니다. 제곱 빼기 제곱의 형태가 됐어요. 그러면 이제 x제곱 플러스 1과 3x의 합, 그렇죠. 또 x제곱 플러스 1과 3x의 차, 그렇죠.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짝수 차수로 이루어져 있는 바로 항 3개짜리 인수분해를 같이 한번 해봤습니다. 됐죠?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함께 볼 내용은요. 이제 짝수 차수로 이루어져 있는 건 한번 쭉 봤으니까요. 항의 개수가 조금 이제부터 점점점 많아지기 시작할 거예요. 항의 개수가 점점점 많아지다 보면요. 그 안에서 뭐 쫙 전개를 해준 경우도 있지만 전개가 되지 않은 상태가 있을 수도 있어요. 자, 전개를 앞으로 우리가 해서 사용해야 되는 경우. 근데 그 안에서 공통 부분을 찾을 수 있을 때, 공통 부분을 찾을 수 있게 하거나 또는 공통 부분을 우리가 나올 수 있게끔 잘 전개를 하면요. 우리는 치환을 이용해서 조금 더 쉽게 인수분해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포인트는 치환에 있는데요. 자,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여라 라고 했어요. 자, 사실 이 마이너스 8만 없었다면은 그냥 끝난 게임인데요. 저기 있는 마이너스 8 때문에 결국엔 인수분해가 아무것도 아닌 형태가 돼버렸어요. 그렇죠? 인수분해가 된 게 아니란 말이죠. 뒤에 있는 마이너스 8 때문에. 이게 없었다면 곱의 형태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이건 인수분해 된 거다 이미 이렇게 또 얘기할 수 있죠. 마이너스 8 때문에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졌습니다. 전개를 해야 돼요. 근데 전개할 때 이 안에서 이미 공통 부분을 찾을 수가 있어요. 공통 부분이 보인다면 치환이라는 걸 할 수 있다고 그랬죠. 자, 지금 여기 보면요. x제곱 플러스 x가 여기도 있고, 자, 뒤에 있는 다항식에도 x제곱 플러스 x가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문자 large a로 치환한다 라고 생각하면요. 치환해서 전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a-7, a-5 그리고 마이너스 8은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전개를 해보겠습니다. a제곱 마이너스 12a 플러스 35 플러스 35에다가요. 마이너스 8 했습니다. 그랬더니 플러스 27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인수분해를 하는 겁니다. 인수분해가 되나요? 네, 인수분해 되네요. a-9, a-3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지요. 자, 인수분해를 하고 났으면요. 원상복귀 해줘야 되겠죠. 원래 있었던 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9. 그 다음에 원래 있었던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3 이렇게 두 2차식의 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혹시 이 안에서 다시 한번 또 지금 현재 곱의 형태가 되어 있긴 하지만 또 다시 한번 인수분해가 되는지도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지금 현재 여기서는 더 이상 유리수 범위 안에서 인수분해가 되지 않으니까 여기까지만 인수분해를 해보면 되겠다. 그죠? 자, 이렇게 공통 부분을 찾아서 치환을 통해서 인수분해를 한번 해봤는데요. 그러면 이번에는 자, 여기도 뒤에 마이너스 15가 없었다면 인수분해가 된 거겠지만 마이너스 15가 붙음으로써 이건 아무것도 아닌 상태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걸 다 전체적으로 그냥 새롭게 전개해야 되는 형태가 돼버렸습니다. 새롭게 전개를 한다. 그러면 지금 현재 여기서 공통 부분이 보이지는 않죠. 근데 공통 부분이 보일 수 있도록 우리가 전개를 해주면 조금 더 쉽게 인수분해를 할 수 있다는 건데요. 공통 부분을 어떻게 찾을 수 있느냐? 보통은 이 안에 있는 곱해지는 식들 중에 가장 큰 거랑 가장 작은 거랑 짝짓기를 하면 조금 더 빨리 찾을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식, 가장 작은 식 짝짓기 해서 전개하고요. 나머지 두 식을 짝짓기해서 전개해주면 조금 더 공통 부분을 빨리 찾을 수 있거든요. 자, 지금 여기서 보세요. 모두 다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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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인데 x에서 1 뺀 거, 2 뺀 거, 3 뺀 거, 4 뺀 거가 있어요. 그러면 x에서 1 뺀 게 가장 클 거고요. X에서 4를 뺀 게 가장 작겠죠? 그렇게 요렇게 둘을 짝짓기 해서 전개를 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두 식을 요렇게 짝짓기 해서 전개를 하면요. 공통 부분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x-1하고 x-4하고 요렇게 전개할 거고요. 그 다음에 x-2와 x-3. 어차피 다 곱셈식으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요. 네, 뭐 어떤 두 개를 먼저 곱해도 상관은 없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전개 한번 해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가 되고요. 여기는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이 됐습니다. 어떻습니까? 지금 방금 우리가 앞에서 봤었던 형태와 비슷한 형태가 돼버렸어요. 이 안에 공통 부분의 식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5x라는 공통 부분을 짜라란 짜라란 이렇게 찾을 수가 있었거든요. 이 부분을 우리가 large A다, large A다 이렇게 치환을 한번 해보면요. 이것은 a 플러스 4, a 플러스 6 되겠죠? 마이너스 15. 전개 한번 해볼까요? 치환해서 전개해보니까요. A제곱 플러스 10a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10a 플러스 24 됩니다. 24에서 15 빼주니까요. 플러스 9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전개가 끝났으면 다시 한번 인수분해합니다. a 플러스 1, a 플러스 9로 인수분해가 되겠죠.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끝났으면 원래식으로 원상복귀해야겠습니다. large a는요, x제곱 마이너스 5x를 뜻했었거든요. 그래서 a 자리에 그대로 x제곱 마이너스 5x를 넣어주기만 하면 되겠다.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9. 혹시 모르니까요. 두 2차식의 곱으로 나와 있긴 하지만 다시 한번 각각 2차식이 다시 한번 인수분해가 또 되지 않나도 확인은 해야 합니다. 물론 여기선 인수분해가 되지 않긴 하지만 끝까지 인수분해가 되는지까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공통 부분이 한눈에 보이지 않는다면 전개해야 되는 상황에선 이걸 그냥 일일이 전개하면 16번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일이 전개하기보다는 공통 부분을 찾을 수 있게 짝짓기를 해서 먼저 공통 부분을 찾을 수 있도록 전개를 하자. 이렇게 우리가 인수분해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요, 항이 굉장히 여러 개 있는 것까지, 항이 2개 있을 때, 3개 있을 때, 4개 있을 때 또는 5개 이상이 되는 여러 가지 형태의 인수분해를 함께 해봤거든요. 그러면 정리하는 형태에서 항이 5개 이상일 때는 우리가 어떻게 했었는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공통 부분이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여러 가지 곱이 있지만 다 전개해봤더니요, 항이 5개 이상이에요. 뭐 치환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에요. 자, 항이 5개 이상이다. 그러면 여기에 포인트는요, 내림차순으로 정리해 주는 거였습니다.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했다. 우리가 보통은요, 차수가 가장 작은 문자를 기준으로 해서 내림차순을 정리했는데 반드시 꼭 그것만이 정답은 아니에요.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서 인수분해를 할 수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요, 항이 5개 이상이기는 한데 그 안에서 자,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정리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는요, 이걸 전개해보면 항이 자그마치 6개나 됩니다. 그쵸? 자, a제곱 b 마이너스 a제곱 c, b제곱 c 마이너스 b제곱 a, ac제곱 마이너스 bc제곱 이렇게 되죠. 자, 해법은요, 내림차순으로 정리합니다. 한 문자를 기준으로 해서 내림차순 정리합니다. 보통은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를 기준으로 해서 내림차순 정리하는데요. 지금 여기서는 A도 2차, B의 차수도 2, C의 차수도 2, 차수가 모두 다 2이기 때문에요. 그냥 내 맘에 드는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정리해주면 돼요. 그러면 A에 대한 2차 보세요. A제곱 뭐로 묶어주면 B-C. 그 다음에 A가 들어있는 항들 한번 묶어볼게요. A에 대한 1차 하면 마이너스 B제곱 C, 그 다음에 플러스 AC제곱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쵸? 마이너스 B제곱 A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AC제곱 이렇게 있거든요. 자, 그럼 A로 묶어주면요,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그쵸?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A가 안 들어있는 항은요, B제곱 C 마이너스 BC제곱 이렇게 있습니다. 됐죠? 그러면 얘네들은요, A에 대해서 A라는 문자를 기준 삼아 내림차순을 정리하면 A가 들어있지 않은 바로 이 항들은 각각 모두 다 상수항이라고 볼 수 있어요. 상수항의 공통인수가 BC가 있으니까 BC로 묶어주면 B-C 이렇게 되네요. 됐죠? 자, 그럼 보세요. 지금 A에 대한 1차, A의 계수를 살펴보면요. A의 계수는 C-B, C 플러스 B 이렇게 인수분해도 됩니다. 그리고 BC에 B-C.
이 안에서 공통인수 찾을 수 있는 거 보셨나요? 공통인수를 찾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B-C, B-C. B-C면 좋겠는데 여긴 C-B라서 부호가 조금 다르죠. 그러면 내가 만약에 B-로 묶어준다고 하면요. 맨 앞에는 A제곱이 남아요. 그 다음에 B-C로 묶어준다라고 하면 마이너스 A에, 그렇죠. B 플러스 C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B-C로 묶으니까 BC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곱비 BC 합이 B 플러스 C가 되는, 자, 인수분해를 한번 해보면요. A, A, 그 다음에 B, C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주면 지그재그 곱해서 바로 이렇게 1차의 계수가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되도록 만들 수가 있겠죠. 그쵸? 자, 이거 가지고 그대로 써주면요. B 마이너스 C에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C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가 끝났습니다. 그쵸? 자, 지금은요, 우리가 전개를 해서 한 문자를 기준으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서 인수분해를 해본 겁니다. 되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런 형태에서도 한번 볼게요. 조금 더 항이 많아졌어요. 항이 자그마치 7개나 생겼습니다. 이것도 역시요, 우리가 전개해보면 x제곱 y, x제곱 z, y제곱 z, y제곱 x 다 전개해 볼 수 있어요. 근데 문자에 대한 차수를 조사해보니까 x차수도 2, y차수도 2, z의 차수도 2. 차수가 다 똑같아요. 그러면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겠습니다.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겠다라고 하면요. X에 대한 2차, 그 다음에 x 들어있는 거 보세요. 여기 xy제곱에, 자, x로 묶었더니 y제곱이고요. 여기는 x로 묶으면 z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x로 묶으면요. 2yz가 됩니다. 자, 다음 x가 들어있지 않은 항은 상수항이라고 했어요. 누가 누가 들어갈 거냐면 y제곱 z, 그 다음에 yz제곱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됐죠? 자, 그리고 2차에는 계수가 y 플러스 z예요. x제곱의 계수는 y 플러스 z고요. 다음에 x의 계수는요. 항이 3개인데 완전 제곱식이네요. Y의 계수가 y 플러스 z의 제곱입니다. 다음에 상수항은요. yz를 공통인수로 해서 y 플러스 z가 됩니다. 이러면 이제 공통인수가 찾아졌죠. Y 플러스 z라는 공통인수가 찾아졌습니다. 되겠죠? 자, 그러면 앞에는 x제곱이 남았어요.
그 다음에 가운데는요. x에 y 플러스 g 하나가 남았습니다. 끝에는요. Y 플러스 g가 남았습니다. 그러면 뒤에 있는 중괄호를 인수분해할 수 있어요. 어떻게? 앞에는 y 플러스 g가 되고요. 뒤에 있는 중괄호 인수분해해 보니까 x 플러스 g와 x 플러스 y의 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하면 인수분해가 끝난 겁니다. 자, 여기는 뭐 차수가 다 똑같았기 때문에 한 문자에 대해서 아무거나 괜찮았어요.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주면 됐었는데, 자, 이번에는요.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전개는 다행히 다 해줬는데 조금 더 깁니다. 되게 많아요, 항이. <laughs> 그쵸? 자, 그런데 지금 여기서 차수를 한번 조사해보면요. A는 차수가 1이에요. B의 차수 가장 큰 건 2고요. C의 차수는 1입니다. 그럼 차수가 가장 작은 A에 대해서 뭐 C여도 사실 상관없는데 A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본다고 해볼까요? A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 A가 들어간 A의 계수들을 살펴보면요. AB, 그쵸? 2AC에서 2C, 그 다음에 띠리리리리 마이너스 5A에 마이너스 5 A의 계수입니다. 그쵸? 나머지는 다 상수예요. A에 대해서 정리하게 되면요. A에 대한 1차식입니다. A 차수 가장 큰 게 1이니까 A가 안 들어간 건 나머지 다 상수다. 자, 보세요. 3b제곱 플러스 6bc 마이너스 13b 플러스 4c 마이너스 10, 이 모든 것들이 상수항입니다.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도요. 또 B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가 되면서 이것도 항이 크게 5개나 돼버렸어요. 그죠? 자, 그럼 보세요. 3b제곱 플러스 b로 묶어주잖아요. 그러면 6c 마이너스 13, 그 다음에 상수항이 4c 마이너스 10이 되는데요. 이걸 2로 묶으면 2c 마이너스 5다. 이거 가지고 인수분해가 됩니다. 해볼까요? 자, 곱해서 b제곱 되는 거는요. 3b제곱 되는 건 1 곱하기 3이 됐어요. 그 다음에 상수항은 2와 2c-5의 곱입니다. 그러면 2c-5랑 2랑의 곱이에요. 얘네들을 지그재그 곱해서 6c-13이 되나요? 6c-15에서 2를 더해주니까 6c-13이 됩니다. 즉 바로 이 빨간 줄 부분을 인수분해하니까 어떻게 된다? 자, 빨간 줄 부분을 인수분해 봤더니요. 이렇게 됩니다. B 플러스 2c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3b 플러스 2 이렇게 인수분해가 됐어요. 그랬더니 어때요? 공통인수가 찾아졌습니다. 공통인수가 누구죠? B 플러스 2c 마이너스 5, B 플러스 2c 마이너스 5. 이 부분이 공통인수예요. 이 부분으로 묶어봤더니 맨 앞엔 a가 남았고요. 뒤에는 3b 플러스 2가 남았습니다. 바로 이렇게 인수분해를 했어요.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본 겁니다. 자, a에 대한 1차식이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근데 사실 이걸 반드시 꼭 차수가 제일 작은 a에 대해서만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야 하느냐? 사실 그건 아니에요. 다른 문자에 대해서 정리해도 가능은 합니다. 자, b의 차수는 이거든요. 그러면 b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정리하면 3b제곱 됐죠. 그 다음에 b의 계수들을 살펴보면 ab의 a, 그 다음에 6bc의 6c, 그 다음에 마이너스 13b의 마이너스 13, 얘네들이 b의 계수들이었어요. 그쵸? 그 다음에 b가 안 들어있는 아이들 모두 다 상수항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2ac, b 안 들어있는 아이들 마이너스 5a, 그 다음 플러스 4c, 마이너스 10 이렇습니다. 상수항에 항이 4개가 있어요. 항이 4개가 있으면 둘둘 잘 짝지어서 혹시 공통인수 찾을 수 있진 않을까 보겠습니다. 앞에 항 두 개는요. A로 묶어보면 2c-5가 되지요. 뒤에 항 두 개는요. 2로 묶어보면 2c-5가 되네요. 공통인수가 찾아져요. 어떻게? 2c-5로 묶어주면요. 앞에는 A 남고 뒤에는 2가 남아요. 그쵸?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됐습니다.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된 거다? 3b제곱 더하기 b의 계수가 a 플러스 6c 마이너스 13 그리고 상수항이요. 2c 마이너스 5, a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곱해서 3이 되는 것 1 곱하기 3이 됐어요. 상수항은 2c-5와 a 플러스 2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2c-5, a 플러스 2 이렇게 해서 지그재그 곱해보면요. 6c-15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a 플러스 2입니다. 둘이 더해보니까 b의 계수인 a 플러스 6c-13이 나오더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건 인수분해해 보면 b 플러스 2c-5다. 그 다음에 3b 플러스 a 플러스 2다. 뭐 a와 b만 순서대로 알파벳 순서대로 a 더하기 3b라고 바꿔주면 가장 이쁘게 써줄 수 있겠죠? a 더하기 3b. 어때요? 지금 앞에서 a에 대해서 정리해서 푼 것도 답이 이거였고요. 지금 b에 대해서 정리해서 푼 것도 답이 이겁니다. 같아요. 같은 식을 다른 방법으로 인수분해를 해본 거예요. 그래서 항이 5개 이상일 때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서 우리가 인수분해를 할 거다. 근데 보통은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를 기준으로 내림차순 정리하는데 항상 그것만 가능한 건 아닙니다. 바로 이런 방법으로도 다양하게 인수분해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렸고요. 자, 이렇게 해서 중고등을 아우르는 인수분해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분수식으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